네, 다음은 오늘 행사를 주최하신 그 영등포문화재단의 박만식 차장님께서 이천이십 년 영등포에서 이루어지는 문화다양성 가치 확산을 위한 무지개다리 사업인 우정과 환대의 영등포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등포문화재단의 박만식 차장입니다. 영등포문화재단에서는 작년부터 문화다양성 가치 확산을 위한 어, 무지개다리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와 관련해 가지고 어, 지역과 함께하는 어, 사업들을 많이 좀 진행을 했습니다. 지역에 있는 분들을 만나고 이야기하고 어, 함께하는 시간들을 가졌고요. 어, 이천이십 년 영등포문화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문화다양성 가치 확산을 위한 무지개다리 사업입니다. 우정과 환대의 영등포 어, 고요. 네, 어, 영등포구와 영등포문화재단에 대해서 간단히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등포는 서울의 어, 서남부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많이 아시다시피 어, 정치, 금융, 언론의 복합 그 지역을 위치하고 있고, 그다음 오래전 구한말에 영, 어, 경인로 어, 철도가 부설되면서 교통요충지로서 도시가 발전하였습니다. 어, 산이 없는 어, 어, 도시이고요. 뭐 여의도, 선유도, 밤섬, 그리고 한강, 안양천, 도림천, 대방천 등 다양한 수변 경관을 가지고 있는 도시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인구는 한 삼십육만 명의 도시로서 보시게 되면 당당한 다른 지역보다 외국인들이 많이 함께 하고 있는 것으로 보, 보실 수 있습니다. 영등포문화재단입니다. 영등포문화재단은 이천십삼 년에 이제 설립이 되어서 지금 한 육 년 정도 되었고요. 영등포 아트홀 전시실, 그리고 구립도서관과 함께 청소년 문화의 집, 자유공간 와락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다양한 문화기획, 공, 전시기획 공, 어, 사업과 문화예술교육들, 그 다음에 지역축제 사업들, 그리고 지역과 함께하는 지역문화진흥정책 사업들, 그리고 교육사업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어, 영등포의 어, 도시 발전에 대해서 조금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영등포는 어, 천구백, 어, 천팔백구십구 년 이제 구한말에 경인, 어, 경부 철도가 부설되면서 도시가 이제 발달하게 됐는데요. 어, 도시가 어, 교통이 만들어지면서 다양한 제조 공장이 들어왔고 그를 위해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주택단지들이 형성되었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는 경성방직, 방림방적, 그다음 크라운 맥주, 롯데제과, 해태제과들이 영등포 내에 공장을 가지고 있었었고요. 어, 팔십 년대 수도권 제재에 의해서 이제 지방 이전을 하시면서 그 부지들은 뭐 복합 쇼핑몰과 아파트 단지가 건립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이주민들, 어, 주민들이 들어오고 계속적으로 변화하는 과정 속에서 어, 성장하고 있는 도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영등포 모든 도시에서 이렇게 문화 다양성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지역적인 부분들, 그다음에 대상적인 부분들, 그리고 세대적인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 갈등이나 표, 혐오, 편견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뭐 다양한 곳 중에서 저희 영등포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보여지고 알려지고 들려지는 것 중에 하나가 대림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상업 영화 속에서 가상이긴 하지만 어, 어, 혐오적인 지역으로서 조금 알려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 지역에 대한 어떤 어, 어려움들이, 오시기 어려움들이 있게 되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다녀가신 분들은 어, 여기에서의 어, 다양한 음식들, 식재료들, 그 다음에 중국 동포들이 살아가는 삶의 문화들을 바라보시고 색다른 어, 문화 경험으로서 그 이후엔 반복적으로 참여하시고 어, 도시 여행을 하시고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작년 일 년 동안 지역에서 함께 하면서 다양한 부분들을 인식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가, 어, 특정 집단이나 특정 지역에 대한 편견 갈등들이 있었었고요. 그런 부분들에서 함께하는 공동체 분들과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 코로나십구 확산을 통해서 이런 왜곡된 부분들이 좀 더 나타나게 되었는데요. 뭐 특히, 어, 중국 동포라든지 대림 지역에 대해서 발생하지 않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역에 대한 혐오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미디어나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려지게 됐고요. 어, 실제적으로 함께 살아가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안전과 보호를 위해서 이런 잘못된 인식에 대한 부분들 저희가 함께, 어, 음, 개선, 어, 아니 바꾸는 같은 작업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 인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문화 다양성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사업적인 측면보다는 가치와 철학적인 측면에서 필요한 부분이라고 인식했고요. 그리고 재단이라는 곳에서 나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에 있는 주민과 그다음 문화기획자와 이주민, 어, 다문화 관련 분들이 함께 하여야만이 지역 이 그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것이라고 바라볼 수 있어서, 어, 원래는 지역에 있는 다양한 분들과 함께 하는 것으로서 프로그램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사업에 대한 전체적으로 우정과 환대의 영등포라는 슬로건을 잡았고요. 인류 공통언어의 예술을 통해서 소통으로 공감하고 공존하는 문화를 확산하는 사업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지역에 있는 예술과 그다음에 지역의 차별과 차이, 그리고 미디어, 시공간의 차원을 가는 것을 고민하고 있고요. 어, 예술을 통한, 아, 예술 중에서도 영상 미디어를 통한 지속적인 소통, 문화 다양성 콘텐츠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역 주체의 대상자, 참여자 중심으로서 사업, 어, 프로그램이나 어떤, 어, 이슈를 개선하고 나아가고자 하는 것들을, 어, 시, 제안하여 실, 실현한 주체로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적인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방법인 그걸 가-, 함께 하면서 대중과 소통하는 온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어, 문화다양성 접근을 조금 시도하려고 합니다.
어, 실제적으로 지금, 어, 현대인들은 뭐 대면을 통해서, 어, 이게 소통하는 것도 하지만 실제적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등포 문화재단과, 어, 이 관련 기획자, 그다음에 지역 주민들은 함께, 어, 미디어를 통해서 지역과 다시 한번 소통하고자 노, 올, 어, 노력하려고 합니다. 즉, 이를 통해서 지역에 있는 문화다양 가치의 인식, 공존을 기반에 구축하고요. 그다음에 인식 개선과 인식 변화를 좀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원래부터 영, 어, 영등포문화재단은 문화다양성 가치 확산을 위한 무지개 다리 사업을 어떻게 보면 삼 년의 계획으로서 좀 구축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우정과 환대 시공간 활성화를 위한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어, 지역에 있는 좀 더 다양한 분들과 만나서 협력하고 논의하는 구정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문화 다양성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함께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있고요. 이 미디어 속에서 나오고 있는 다양한 것들을 직접 준비하고 함께 인식 개선의 방향들을 모색을 하려고 합니다. 그 이러한, 어, 공감의 결과를 가지고 내년에는, 어, 주민이 함, 주민이 직접 제안한 어떤 시민 영화제라든지, 어, 어, 캠페인을 위한 것들을 좀 준비를 해서 미디어 캠페인을 좀 출연하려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에는 좀 더, 어, 함께하는, 어, 문화다양성 캠프라든지 초단편 영화제, 그다음에 주민 제안 프로그램들을 하고 지역에 있는 공간들과 함께 좀 더 밀접한 사업으로서 좀 다가가고자 합니다. 네, 뭐 사업 추진 체계 부분인데요. 뭐 실질적으로 지역에 있는 어떤 뛰어난 기획자 아니면 행정가가 한 명이 무엇인가 사업을 이끌어 나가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는 모든 사람이 함께 거기에 대해서 한 인식하고 어떤 시민의식, 문화다양성에 대한, 어, 어, 공감을 가져야만이 함께 사회 구성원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 들고요. 지역에 있는 다양한, 어, 문화다양성 단체 활동과 그 관련 기관분들 그리고 청년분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조금 꾸미고 만들어 나아가고자 합니다. 네. 원래 영등포문화재단에서는, 어, 미디어를 통해서, 어, 지역에 있는 많은 분들과 만나고자 노력합니다. 좀 더 준비된 모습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만식 차장님의 말씀 잘 들었고요. 영등포의 문화 다양성 가치 확산 사업이 필요한 이유와 어떤 방법으로 사업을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영등포의 문화 다양성 사업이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하나 말씀드리자면 말씀하신 것 중에서 영등포 인구가 삼십육만 명이라고 하셨는데 저희의 온라인 채널에 어, 한 분이 삼십육만 명이 아니라 삼십팔만 명이라고 정정해 주셨습니다.